안녕하세요, 소름나입니다. 자, 오늘은 떡상한 월석 재생기 한번 해볼게요. 원래 이게 아군 체력이 삼십에서 육십이었나? 이랬는데 지금은 육십에서 구십으로 올라갔습니다. 베인이니까 월석 가고 그 다음 템은 그 향로를 가도록 할게요. 겁나 맞았고, 지금 룰루가 상대하기가 결과적으로 되게 빡센 챔피언이라 이게 좀 못한다. 삼 렙인데 딜교를 저렇게밖에 안하네. 원래 여기에다가 E 걸고 Q 날려서 딜교하는 그건데, 아니면 붙었을 때 챔피언한테 이큐 하든가 안하네. 가주면 난 좋은데 얘는 파밍만 하면 세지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차피 월석 갈 거고 서포터템 두를 거기 때문에 지금 소나는 어, 서포터템을 두르는 지금의 소나는 힐 선마를 해야 됩니다. 알아서 밀어줄게. 미안해. 자, 첫 템은 파편 갈게요. 어라, 미드 가서 말렸네. 서포터템 소나가 초반에 딜이 없어서 파편을 가주는 게 지금 좋습니다. 상대 쉴드도 되게 두꺼울 거기 때문에 이거 뚫으려면 용 앞에 와드 할까? 궁도 없는데 왜 들어왔대? 야, 이거 아닌 것 같다? 크라켄 나오고 나서 해. 급하지 않아 우리는. 나이스. 한 칸. 어? 그걸 집을 안 가고 킬을 주신다고? 너무 선 넘는데 이분? 그러면 이제 벤틀리 가고, 아, 밴들 유리 가고, 밴들 유리 가고, 핑 하나 사서 가겠습니다. 약간 파편을 첫 템으로 가는 이유가 힐 선말라서 힐량과 쉴드량도 높은데 딜까지 챙길 수 있어서 가는 겁니다. 이게 칠백 골드 주고 사는데 팔 때는 거의 오백 골드예요. 이백 골드 정도의 손해는 솔직히 이 템을 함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에 비하면은 싸게 먹히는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볼까, 와드? 있을 것 같았어. 쟤 집에 안 가냐? 어차피 여기 먹을 거 없어서 한 번 더 올 것 같거든? 미안하다.
나이스. 에코가 무리했네 이건. 들어올 게 아니었는데. 용까지. 난 용 챙기러 갈게.
Nope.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용. 아니 왜, 왜 용이 공짜인데. 신발 가자. 신발 안 샀네 아직까지. <laughs> 지는 순간 느낌이 와서 미안하대. 훈훈하고. 보통의 정글들은 아, 왜 레드 안 오냐고 막 이러면서 막 욕했을 텐데 깨어있는 분이구만. 야, 미드는 나이스. 저거까지 어떻게 안 되냐? 안 된다. 자, 이러면 이제 팔백오십 원 돈이 모자라잖아요. 이때부터 파편을 팔아요. 이제 첫 코어 나올 때는 이제 파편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파편으로 이득 볼 거 다 봤고, 코어도 뽑았고, 라인전도 이겼고. 하지만 우리 미드는 울고 있네. 어, 개무서워. 일단 무조건 뒤에서 월석을 터트리려면 딜을 줘야 되는데 방금같이 난전에서는 괜히 그랬다가 소나가 먼저 죽을 수 있어서 좀 빠져있는 게 좋습니다. 자, 이 다음 템은 향로 올릴게요. 신발을 지금 우선적으로 올릴 필요가 없어서 금지된 우상 팔백 골드, 총 회복량이 육백오십사. 이거 나오고 방금 한타 한 번 했는데 육백오십사면 나쁘지 않은데? 와, 피읍 뭐냐 저거. 이거 향로 나오기 전에 게임 끝나겠는데? 여기 보시면 육십에서 구십 가로 열고 아군 위에 표시 있잖아요. 저게 레벨이거든요. 아군 레벨에 따라서 적용되는 거니까 뭐 지금 되게 좋은데 벌써? 힐량이 미쳤는데? 아! 어? 나 궁이 안 나갔어.
아니, 나 방금 풀궁 했었는데 아까 궁 안 나온 거 너무 슬픈데? 와, 이천이백? 방금 한타에서 천이 찼다고? 이천사백? 미쳤네. 얼마야? 그래서 삼천이백? 개 좋은데? 아군 회복량 팔천. 지금 월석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월석 회복량이 어마어마하네. 이거 이러면은 진짜 소나 이제 티어 다시 올라간다 이거.